안녕. 매운 거 하나, 안 매운 거 하나 이렇게 먹어야 될 것 같아.
천오백 원짜리 먹을 수 있다며. 삼천 원이잖아. 너 그럼 매운 거 하나 먹고 안 매운 거 하나 먹고.
팔천팔백 원에 맞춰서 사야 돼.
천삼백 원.
이거 초코도 하나 사자. 응. 아니, 그 두 개 너 먹고 싶은 건 다 담아.
세 개, 세 개씩 정하자.
그래. 누가 사주는 거지?
내가.
아, 어이없어.
영화도 내가 사고, 옷도 내가 사고, 어묵도 내가 사고,
아, 어이없네. <laughs>
밥도 내가 사고.
내가 집이었으면 좋겠다고? 그럼 돈을 많이 벌어야 돼. 왜 싫어?
돈 벌기 싫어. 평생 노일 거야.
어, 여기 롯데월드도 보인다. 돈 많이 벌어.
아니.
왜 안 돼?
다 봤었는데 영화.
혼자 보는 게 한계가 있어. 오, 진짜 나 일바로 들어온 거 처음인데?
장사 안 되니까 약간 막 성, 바뀌는 데가 많네.
그니까.
삼월 말?
아, 근데 저 영화 되게 재밌는데 코로나여가지고 열 명밖에 안 돼.
어.
오늘 근데 하늘이 엄청 예쁘다, 그치?
그런 거임?
응.
오늘 하루 계속 흐렸는데?
그니까. 어, 되게 예쁜데?
흐린 게 있구나. 저기 돌아간다, 돌아간다, 저기, 저기.
어디?
롯데월드. 저 뭐지?
어, 어, 롯데월드. 아, 자이로스웨이? 엄청 예쁘다.
얼마나 될까? 여긴 낮을 것 같 아닌가? 야, 지금 타면 추워 죽어?
저기, 저거. 탈 수 있어?
제 아파트 옆에 바로 아파트에 사는 사람들 시끄럽겠다 맨날.
그러니까 밤에는 운행, 운영, 운행을 안 하지.
그래도 따사로운 햇살을 맞으면서 커피 한 잔 때리면서 이제 여유로운 오전을 보내고 싶은데 조용히 딱 클래식 듣고 있으면 <laughs> 이렇게 돌아가는 거야.
직각으로? 저 나무 그네?
어.
<laughs>
<laughs>
해외 안 같아?
응. 난 저번에 그 한강 가는 길 있잖아.
응.
거기가 더 해외 같은데?
한강 가는 게?
어. 잠실 한강 가는 길.
왜?
거기가 더 큰 나무들 많고 쫙 있잖아.
애들이 우리가 무슨 데이트를 하는지 아무도 모르는 거야.
뭐야, 다른 거야? 아니면 넘어진, 넘어졌네.
어, 넘어진 거야?
넘어졌,
봐봐.
넘어졌네. 우와, 뭔데 만 사천 원이야?
어, 이거 귀엽다. 이거 귀엽다. 방향제? 차량 방향, 방향제인가?
어, 이것도 방향제였구나?
어? 되게 귀여운 방향제네?
이거 다 방향제네.
다른 데 가보자. 한마디도 안 맞춰서 사진 찍고 다시 부셔서 넣어야 되잖아.
그 풀로, 어, 이거 뭐야? 오백, 오백짜리 이건 천짜리네?
아, 나 뭔가 이런 거 맞춰보고 싶은데. 근데 이건 진짜 못 맞추겠어.
이거 천짜리야. 오백 더 많아.
그니까. 이건 좀 너무한 것 같아.
야!
딱밤이다.
이것도 안 돼!
절 따라오세요.
비건.
열렸습니다.